한반도의 중심, 강원도 남서부에 위치한 원주. 500년의 오랜 역사와 문화, 아름다운 자연을 가진 곳입니다. 원주의 현재 인구는 약 35만 6천여 명. 그들은 어떻게 즐기고 어떻게 쉬며 또 어떤 전통을 지켜가며 살고 있을까요? 그것을 알아보기 위해 나선 여정. 슬기로운 원주 생활. 그 첫 번째 여행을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아, 진짜 아니 생각보다 원주 같이 좀 멀었네요. 제가 이제 파주에서 왔는데요. 멀리서 왔으니까 원주 어떤 도시인지 한번 네, 이제 한번 보러 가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찾아간 곳은 지금 가장 핫한 원주의 명소, 원주 간현관광지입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막걸리 시음하게 됐네요. 이렇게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항상 하는데, 예.
그렇게 해요? 네.
근데 왜 소금산이라고 부른 거예요?
작은 금강산.
작은 금강산.
예, 북한 쪽에 금강산이 있잖아요.
예.
아름답다는 거예요.
아, 금강처럼.
금강산. 그래서 작은 금강산이라는 뜻이에요.
그쵸. 아, 이거 맛있네요, 이거.
예, 맛있죠?
고소하네. 담백하면서 고소하네요.
예.
알겠습니다. 그럼 갔다 와서 한 잔 <laughs> 감사합니다.
예. 예, 다녀오세요.
예.
네, 다녀오세요.
아, 근데 오늘 날씨가 좋다.
출렁다리주 한 잔에 그냥 걷기만 해도 힐링이 되는 이곳. 오랫동안 자연 그대로 시민들의 휴식처가 되어왔다는데요.
아, 제가 이 장소는 어떤 장소인지 그게 궁금해서 한번 열심히 검색을 해봤는데, 진짜 옛날엔 이 물놀이가 좀 인기 많고 핫한 place였대요. 좀 인기가 떨어졌다가 간현 관광지 개발을 열심히 해서 이제 다시 인기 많은 곳이 됐대요. 기대가 되네요. 이거 얼마나 인기 많은지 한번 찾아보러 가봅시다. 표 뽑는 데인가 봐요.
출렁다리 입장권은 3,000원이시고 원주 시민은 1,000원입니다.
아, 3,000원이요? 예, 알겠습니다.
원주 시민이신가요?
아, 충주 사람이요.
아, 충주 사람이세요?
<laughs> 가까워서.
자, 그러면 3,000원 결제하고 상품권 2,000원 드립니다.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자, 게이트 통과할 때 필요하세요?
예. 자, 들어갑시다.
간현 관광지에서 꼭 가봐야 할 곳. 출렁다리로 향하는 다리요.
아, 여기서부터 이제 계단 578개 있대요. 아, 역시 고생을 좀 해야 보람이 있는 거죠. 제가 볼 때는 아침 운동으로 딱 좋은 숫자? 한번 <laughs> 고생을 좀 해야죠, 이제는. 그럼 550개 남았네요, 이제.
그렇게 20여 분간 소금산을 올라 출렁다리 입구에 도착했습니다.
도착했다. 땀나. 됐다. 오, 욕 봤다. 아, 이제 출렁다리 보인다. 근데 와, 이 출렁다리 굉장히 기네요. 제가 가봤던 중에 제일 긴 것 같은데. 와, 이거 흘린다, 흘린다. 이거. <laughs> 이거 아침부터 지금 벌써 기분이 무시무시해지네. <laughs> 한번 도전해보겠습니다.
지난 2018년 개통된 소금산 출렁다리. 간현 관광지 일대 소금산 등산로 구간 중 100m 높이의 암벽 봉우리를 연결했는데요. 그 길이가 무려 200m. 국내 최장의 산악보도교라고 합니다.
제가 볼 땐 독일에 분명히 있을 것 같은데 독일에서 본 적 없어요, 사실. 인생에 긴 게 처음 본 것 같아요, 이거. 요새는 나이 먹어서 <laughs> 좀 안전하게 살고 있는데 좀 떨리고 있어 지금. <laughs> 무시무시하네. 와, 진짜 떠 있는 느낌? 진짜 천사처럼 떠 있는 느낌이야.
원주 간현 관광지. 낮에만 즐거운 곳이 아니라는데 낮엔 출렁다리의 멋진 풍경을 감상했다면 밤엔 소금산 암벽에서 펼쳐지는 멋진 쇼를 볼 수 있습니다.
출렁다리 앞에서 이제 나오라 쇼라고 Night of Light 분수회랑 불쇼 하는 거예요. 아, 연말 때, 연말에 기억나는 게는 이제는 이제 붉은 놀이 좀 많이 하죠. 이런 다리 밑에서 하는 게 또 저의 인생 처음이네요.
어둠 속 밝은 빛의 레이저쇼가 시선을 사로잡는데요.
멋진 걸 보여줄게요. 잘 봐요.
암벽을 배경으로 바닷속 풍경을 펼쳐낸 미디어 파사드쇼. 눈에 갚은 치악산 꿩 이야기까지 볼거리가 가득합니다.
정말 이 나오라 쇼는 독일 친구랑 같이 사는데 무조건 한번 와야 될 것 같아요. 너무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두 번째로 향한 곳은 원주 레일바이크.
여기 있다.
지금 차 8분 남았네. 네, 안녕하세요. 여기 8분 뒤에 이제 출발이죠? 네, 맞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사람 많다. 와, 여기 인기 많나 보네요. 여기 이 레일파크 옛날에 폐선을 돼서 없어졌어요. 근데 이제 다시 이제 개발한 거예요. 이거 재밌겠는데? 감사합니다. 독일에서는 이런 비슷한 열차 좀 타본 적 있었어요. 산에 거의 이런 열차 많아요. 사람 많네.
설레는 마음으로 열차에 오릅니다.
지금 여기 출발지는 간현역인데요. 이 열차 타고 반대역으로 이제 올라가는 거예요.
내려오시는 거예요.
원주 이런 타는 거 처음인데요. 혹시 이거 어떻게 알고 오셨나요?
저도 SNS나 인터넷 찾아서 온 것 같아요.
아,
레일바이크 저도 처음 타봐가지고 되게 <laughs> 설레요.
네. 떨려요? <laughs>
낯선 이와도 금세 동행이 될 수 있는 풍경열차. 창밖으로는 간현의 멋진 풍경이 펼쳐집니다.
재밌게 타세요. 네.
안녕히 가세요.
안녕. 어우. 자, 사람들 다 먼저 보내고 우리도 타러 가야죠. 한 15분 정도 걸렸던 것 같은데 이 레일차 타고 다시 돌아가면 한 30분 걸린다고 들었어요. 아, 이게 레일차, 이거 열차가 레일차를 긁어 맞네요. 네. 뒤에서. 아, 신기하다.
간현역까지 돌아가는 길엔 레일바이크를 이용합니다.
아, 이거 오늘 힘들 것 같은데 <laughs> 열심히 밟겠습니다. 아, 재밌는데 이거? 자전거 타는 거랑 완전 다르네. 아, 이건 진짜 어린이도 밟을만 하네 이거. 이거 약간 또 장점이 있는 게 이거 편하게 이동하면서 이쁜 자연 경치 이게 즐겨 볼 수 있는 거예요. 내 스타일이다. <laughs>
자유로이 속도를 조절하며 달릴 수 있는 간현 레일바이크. 각 바이크에는 브레이크가 있어 앞차와의 간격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밀어드릴까요? <laughs> 우와. 와, 진짜 높구나 그런 자리가. 다시 올라가고 싶네. <laughs>
출발지였던 간현역에 도착.
아, 재밌었습니다. <laughs> 특히 도시 사람들한테 좀 추천드리고 싶네요.
예. 자주 와요, 여기는?
네, 자주 와요.
<laughs> 아, 재밌어요. 재밌죠?
안 타봤어요?
방금 다 봤어요. 오늘 처음이에요.
진짜요?
예. 했나 봐요.
그냥 같이 타면 되는데.
같이 타자고? <laughs> 재밌게 타세요. 네. 네. 안녕. <laughs> 재밌나 봐요. 자주 오신다고 했으니까.
즐거움이 가득한 원주. 세 번째로 찾아간 곳은 원주의 명소 뮤지엄산입니다.
와, 이거 건물 되게 특이하게 생겼네. 무지엄산이라고 여기 봤는데요. 무지엄산, 산에 있는 박물관이라는 뜻이겠죠? 이야, 이런데 진짜 해외 같아요. 와, 멋있다. 이게 뭐지? 이야, 신기하다. 미술 쪽 박물관인 것 같아요, 여기.
자연과 어우러진 건물과 조형물들이 눈길을 끄는 이곳. 그중 아치웨이는 뮤지엄산을 찾는 이들이 인증샷을 남기는 필수 포토존이기도 한데요. 세계적인 건축가 안도 다다오가 설계한 뮤지엄산. 부지 전체를 박물관으로 만들겠다는 그의 의도대로 산과 박물관이 어우러진 멋진 공간이 탄생했습니다. 뮤지엄산에서는 종이 박물관도 만날 수 있는데요.
중국에서 시작해가지고 와, 한국 바로 넘어갔고 오히려 유럽 쪽 엄청 늦게 갔네요. 와.
이곳에서는 우리 종이의 역사를 알 수 있는 귀한 유물들과 종이 관련 문화재들을 볼 수 있습니다. 이색 체험도 가능한데요.
안녕하세요. 아, 여기 뭐 하는 곳이요? 판화 공방?
여기는 판화 체험하는 공간이고요.
네.
체험 안내 도와드릴까요?
아, 좋습니다.
네, 원하는 그림 선택하셔서 판화로 찍어볼 수 있는 체험이에요.
이거예요.
요걸로 하시겠어요?
네.
먼저 원하는 도안을 고르고 취향대로 패브릭의 색상과 종류, 사용할 잉크를 고릅니다.
실크 스크린이라는 체험이에요. 이 부분은 이렇게 투명하게 돼 있잖아요.
그쵸.
여기는 구멍이 뚫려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이 구멍 사이로 물감을 밀어 넣는 거예요.
아,
담당 선생님의 지도에 따라 실크스크린을 활용한 가방 만들기 체험을 해보는 다리오. 차근차근 따라하다 보면 어느새 내 손으로 직접 만드는 나만의 기념품이 완성됩니다.
이쁘죠?
어느 곳을 찾아봐도 그 자체로 이색 공간이 되는 이곳. 삼각형의 파란 하늘을 만날 수 있는 삼각코트에도 앉아봅니다.
신비로운 느낌 나요, 사실. 이 세상에 대한 약간 분리되어 있는 느낌? 위에 이제 하늘 색깔이랑 햇빛 보이니까 신기하네요.
관람의 마지막 코스는 스톤 가든. 사계절 색다른 즐거움을 만날 수 있는 곳. 매력 있는 놀거리가 가득한 곳. 원주는 오늘도 즐겁습니다.